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잠자리랑 라쿤, 디코볼 드립니다. 아, 참고로 지금 디코 가입하시면 이천 로벅스와 함께 자주 하는 이벤트에 자동 참여됩니다. 안녕하세요, 르젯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블라썸의 퀘스트 공략법을 알아볼 건데요. 이제 본블라썸이란 현재 일 티어입니다. 자, 근데 지금이 지금 월요일이거든요. 새벽, 새벽입니다, 지금. 지금 그래서 녹화를 얼마 못하는데요. 일단 오늘은 스킵 일 초 안에 깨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본블라썸이 무엇이냐부터 설명을 할 건데요. 자, 본블라썸은 일 위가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된 열매고요. 이 한번 가격을 봐봅시다. 기본이 삼십만 원이에요. 미쳤죠, 그냥. 오로라 붙은 거는 와, 삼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와, 미쳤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거를 만들어봤는데 이, 이 버그는 공서비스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재밌거든요, 이게. 재밌긴 한데 공서비스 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어, 현재는 이 일차고요. 아침 여섯 시입니다. 학교를 가야 되는데 퀘스트를 하고 있어요. 음. 한 개만 있으면 본블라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스킵을 안 할 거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본블라썸을 얻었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저번에, 저번 주에 안 하고 저저번 주에는 한 개 얻었거든요. 한 개, 두 개, 세 개. 퀘스트 공략법은 에그. 에그를 많이 사셔야 돼, 사셔야 돼요. 일 레벨짜리, 일 레벨 랩터, 일 레벨 이구아노돈, 일 레벨 토끼, 일 레벨 golden dog, 일 레벨 dog, 이렇게 다 구하신 다음에 하는 걸 강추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날 본블라썸으로 뵙겠습니다. 본블이 보너스 퀘스트가 생기면서 로벅스로 스킵만 하면 바로 본블라썸 얻을 수 있거든요, 싸게. 저도 스킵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음, 스킵을 조금씩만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재밌게 퀘스트도 깨가면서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로우가든도 좀 즐기는 게 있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즐기면서 해보시고요. 솔직히 본블라썸 제가 퀘스트 공략법을 다 올릴 거예요, 영상으로.
Bone Blossom quest 일 초 안에 깨는 법, 이건 진짜 되고요. Bone Blossom 무제한 얻는 법, 이것도 됩니다. 일 초 무제한 둘 다 합쳐서 되고요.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엠바, Ember Spine 이거예요. 얘 만드는데 개오래 걸려요 그냥. 호박. 자, 여기서 호박이랑 애플, Bamboo, 선인장, Dragon Fruit 더 없습니다. 얘는 무조건 사야 돼요. 왜냐면 애플은 이십오 번 수확하기, 아, 공룡 blossom도 있습니다. Bone Blossom. Bone Blossom 이십, 아니, Bone Blossom 열 번 수확하기가 있으니까 얘도 미리 깔아두시고요. 세 개 정도 깔아놔야 바로 할 수 있고요. 삼. 호박은 Ember Spine, 선인장도 Ember Spine, 사. Dragon Fruit. 얘네들은 뭐 다섯 번 수확하기인데 자라는 게 겁나 오래 걸려요. 퀘스트가 나올 때마다 설치해서 하는 거는 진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어, 만약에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남았다면요? 이게 진짜 이 Dragon Fruit는 나오는 거랑 열매, 열매 수확하는 거랑 다 힘들어요. 그냥 미리미리 설치해가지고 열매를 수확 안하고 그대로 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육. Bamboo. 이건 뭐 설치하라는 미션이 있고 다른 건 없습니다. 이렇게 다, 다 설명해드렸고요. 네, 끝입니다.